평범한 가족이었답니다. 세 사람은 서로를 챙기면서 행복한 일상을 보냈었다는데요.
연인 가족처럼 밥 먹고 떠들고 그렇게 지냈었어요.
평생을 살았어요. 아이들만 보고. 지금 딱 언니가 좋아야 되거든요. 애들 다 크고.
그런데 한순간에 모든 게 달라졌고 행복했던 일상들이 악몽으로 변했답니다.
어, 무슨 일이죠?
누나 올 때야 개.
어?
와.
이런 야, 너 말 조심 안 할래?
아, 이거 지금 실제 음성이에요?
뭐야? 아이,
왜 니네는 니네 엄마에 대해서 하나도 안 물어보냐? 안 궁금하냐?
도대체 이 가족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전라북도 익산여가 어느 때보다 한산한 요즘 피켓을 든 채로 전단지를 돌리고 있는 하은정 씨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여기 사람을 좀 찾고 있어서 봐주시고 신경 좀 써주십시오. 저 사람 좀 찾고 있어가지고요. 동산동에 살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뭐요?
아니, 저희 언니인데요. 동산동에서 실종돼가지고 지금 두 달 가까이 못 찾고 있어가지고요.
아,
잘 좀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언니가 실종됐나 봐요.
그러네요.
사람을, 네, 사람을 찾, 쉰네 살. 구정 전에 나갔는데 아직 연락이 없어가지고.
언제 언제 나왔는데요?
구정 전이요.
구정 전에?
두 달 전 갑자기 사라진 언니를 찾기 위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전단지를 돌리고 있답니다.
아니, 갑자기 사라졌다고요? 이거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지난 일월 이십사일 이른 아침, 집을 나간 뒤로 소식이 끊겼다는 은정 씨의 언니 하경자 씨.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 은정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어, 궁금한데요.
어, 언니 아들내미한테 전화 오고 엄마가 지금 뭐 쓰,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나갔는데 없다. 나, 새벽에 나간 것 같다. 나한테 연락이 있었냐 그래서 없었다. 일단 찾아봐라.
하경자 씨는 설 전날 오전 다섯 시 삼십 분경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나간 뒤 소식이 끊겼다는데요.
응?
당시 모든 가족들은 잠들어 있었고 때문에 몇 시간이 지난 후에야 경자 씨가 사라진 걸 알게 됐답니다.
어? 이야.
가족들은 사라진 경자 씨를 찾기 위해 동네 이곳저곳을 돌아다녔지만 끝내 그 흔적을 찾지 못했고 바로 경찰서에 실종 신고를 했답니다. 실제 씨씨티비 영상인데요. 하경자 씨가 실종되던 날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기 위해 엘리베이터를 타는 마지막 모습입니다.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어 보이는데요.
그냥 그런데.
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어디 가는 모습 아닌데요?
관리사무소 쪽으로 가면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장소가 있어요.
예.
거기다 통째 그냥 놓고 나간 것 같거든요. 씨씨티비를 봤을 때 이렇게 나와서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거는 그쪽에는 음식물 그 씨씨티비가 없더라고요.
어.
은정 씨가 직접 경찰서에 가서 씨씨티비를 확인한 경자 씨의 마지막 행적은 그녀 홀로 만경강을 걷고 있는 모습이었다는데요. 만경강은 경자 씨의 집에서 약 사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걸어서 대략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이 걸리는 꽤 먼 곳이었습니다.
야, 왜 거기까지 가신 걸까요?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경찰서에서는 뭔가 알고 있지 않을까.
만경강이 현장에 가지 말겠지 지금 야, 얇아요. 얕아가지고 거의 뭐 실족사 같은 거, 뭐 자살은 그래서 아직까지 저희들은 근데 그까지는 이제 생각치 않고 일단은 전국적으로 전 경찰서에 대해서 우리 고문을 했어요.
음.
이런 일 사실로 나갔다. 혹시 거의 비슷한 연령대 여자분이 있으면 신원 불상한데 저희들한테 연락 주라 고문을 우리 의뢰한 상태고, 그때 그 이후로 아직까지는 그런 발견되지 연락이 온 건 없어요.
의문스러운 마지막 행적만 남긴 채 사라져버린 경자 씨. 주변 사람들은 그녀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요?
평소에 말씀 없고 좀 고개를 좀 숙인 듯하고 얌전해 보이시는 그런 형이에요.
그냥 평범했어요. 그때는 뭐, 뭐 이상한 그런 막 그런 적은 없었고.
이혼하고 애들을 데리고 한 십오 년, 이십 년 정도 살았잖아요. 근데도 힘드냐고 물어보면 언니 난 괜찮아. 걱정하지 마. 혼자 잘할 수 있어. 뭐 애들 있는데 열심히 살아야지.
오래전 남편과 이혼 후 두 아이를 키우면서 열심히 살아왔다는 경자 씨. 주변 사람들 눈에도 그녀는 그저 평범한 가정주부였다는데요.
아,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런데 동생인 은정 씨의 말에 따르면 씨씨티비 속 경자 씨의 모습이 어딘가 이상했답니다.
어.
다리를 한쪽을 이렇게 툭툭 접으면서 걷더라고요.
아.
친 사람처럼. 그분들이 저한테 질문하기를 원래 언니가 다리를 저냐고 저한테 물어봤거든요.
경찰서에서 확인한 씨씨티비 속 경자 씨의 모습들에서 반복적으로 다리를 절면서 걷는 모습이 보였다는 겁니다.
근데 원래 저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다리가 아픈가 봐요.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접고 걸어요. 이렇게 툭, 툭 이렇게. 그냥 다치지 않았으면 저렇게 절 수 없다.
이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왼쪽 다리를 살짝 절면서 걷는 경자 씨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어, 그러네요.
어?
어, 지금, 아, 지금 다리가 약간 불편해 보여요.
아, 그렇네요.
예.
이만큼이 모자르는데 갖다 드릴 테니까 이렇게 드시면 안 되네요.
제작진은 취재 도중 경자 씨가 사라지기 전 그녀의 이상한 모습을 목격했었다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작년 겨울인가 어느 날인가 근무를 서는데 이 얼굴이 전체가 시퍼렇게 멍이 들어서 오신 거야. 그랬더니 어떻게 하다가 다치셨어요? 그랬더니 그냥 넘어졌어요. 그냥 웃고. 그게 좀 가라앉을만 하니까 이 손등이나 이쪽에 또 멍이 시퍼시퍼렇게 또 멍이 들어서 또 오시더라고. 그래서 좀 유심히 조금 신경이 쓰여서 유심히 많이 보기는 했어요.
어느 날부터 경자 씨의 얼굴과 몸에 멍이 들어있는 모습이 자주 보였다는 겁니다.
얼굴에 멍이 들었다고요?
야.
마지막 봤을 때 뭐 멍들어 있었고 뭐 복대 차고 이렇게 한 눈 뜨다 이쪽이니까 눈 가생 쪽으로 이렇게 이쪽이었던 거야. 내가 내가 이렇게 나오면서 봤으니까 이쪽 이쪽이었던 거예요.
어, 멍든 모습을 목격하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아. 아니, 뭐, 뭐죠?
언니가 집 나간 이유는 맞기 싫어서. 누구한테?
뭐라고요?
언니한테 맞기 싫어서 나간 거고 살려고 나간 거고.
예?
예?
사위가 때렸다고?
은정 씨의 말에 따르면 그동안 경자 씨는 집안에서 지속적으로 폭행을 당해왔고 그 폭행의 주범은 다름 아닌 그녀의 사위라는 건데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던 걸까요?
야.
아니, 저 말이 사실이라면 너무 충격적인데요.
그렇죠. 아니, 사위가 장모를 폭행했다는 거잖아요.
야.
당시 폭행 현장을 목격했던 경자 씨의 아들 이정호 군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충격으로 불안한 심리 상태인 정호 군은 은정 씨의 도움으로 현재 집에서 나와 따로 생활하고 있었는데요. 그는 당시 상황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거의 맨날 때렸어요.
어?
장모님하고 불러. 일단 오라고 한 다음에요. 엄마가 오면요. 벽 잡으라고 한 다음에요. 휴전소 갔다가요.
아니.
등이랑 엉덩이랑 허벅지랑.
사위가요? 아, 이게 말이 되나요?
멍들 때까지 때렸어요.
왜 그렇게 엄마는 맞았어야 됐던 거예요?
아니, 도대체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를 저도 모르겠어요.
내가 때렸다고 얘기했어?
네.
어?
야, 형, 이게 맞나? 엄마가 갈비뼈랑 나갔잖아요. 아이, 조용히 너, 씨.
그런데 은정 씨의 말에 따르면 경자 씨가 그 집에서 당했던 건 폭행뿐만이 아니었다는데요.
애들 방하고 언니 방하고 바뀌었더라고요. 고양이 두 마리랑 언니랑 살아요, 거기서. 그 작은 방에서. 그리고 지네가 안방에서 살아요.
와.
안방에서 지내고 있던 경자 씨를 사위가 작은 방으로 쫓아냈고 본인이 안방에서 생활하면서 집주인 행세를 했다는 겁니다.
아니, 완전히 주객이 전도된 거 아니에요, 참.
아니, 장모님 집에 들어와 살면서요?
아니죠. 집이라는 데 성을 짓고 산 거죠.
와.
아들내미가 얘기할 때는 집을 형이 들어오고 대여섯 번인가를 엄마가 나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게다가 경자 씨가 그 집을 나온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폭행을 피해서 나온 거네요, 보니까.
예.
근데 우리 친척 아닌데 멍하고 앉아있길래 누가 왔더라고, 아들이라고 찾아왔더라고. 바로 한 십 분도 안 돼서 십 분도 안 됐어요. 바로, 바로 모셔.
직접 목격하셨어요?
네. 이게 반말로 이렇게 하더라고. 왜 여기, 여기 있냐, 막 가자 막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그냥 좀 우리, 우리 보기에 좀 함부로 하길래 뭐 어떻게 되냐고, 그, 저기 자녀 아니냐고 그랬어요. 사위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
가족들은 경자 씨가 가출을 할 때마다 찾아다녔다는데요.
경찰에 신고했지? 아니요. 넌 아니겠냐, 씨. 네가 알아서 해. 네 알아서 하시라고요. 너는 어쨌든 오늘 못 찾아오면 뒤져. 응? 응.
야, 그냥 욕하는 거 봐요, 지금.
아니, 말이 되나요, 이게?
은정 씨는 제작진에게 폭행 당시 경자 씨의 자녀들이 폭행을 말리지 않고 지켜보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아.
아니,
무슨 소리예요?
저는 정말 얘네들을 용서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거를 보고 어떻게 내보면 돼. 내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도 누가 때리면 화가 나는 건데.
당연하죠.
심지어 같이 때리기도 하고.
뭐라고요?
같이 때렸다고요?
아니, 자식들이 엄마를 때려요?
그 폭행에 가담을 한 거네요, 그러면.
또 방조하고 그냥 냅뒀다는 거죠. 엄마가 맞고 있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식들이요?
네.
어, 이거 너무 충격적인데요?
그동안 경자 씨를 폭행한 가해자가 자녀들을 포함한 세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와.
아, 이거 말을 잇지 못하겠는데요.
아,
아니, 왜냐면은 그 사위가 장모님을 폭행했을 때 도대체 딸은 뭐 하고 있었는지 제가 그거를 좀 여쭤보고 싶었는데 가담해서 같이 폭행을 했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아까 그 증언한 아들도 같이 했다는 거잖아요.
같이 했다는 거잖아요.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사위가 장모를 이렇게 폭행하는 경우는 드문 상황이긴 합니다.
네.
그렇지만 가해자가 친족이기 때문에 신고하는 걸 좀 꺼려합니다.
음.
만약 신고를 하면 내 얼굴에 침을 뱉는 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범죄가 안 드러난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건 딸하고 사위.
왜, 왜 그랬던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있을까요?
지난 일월 이십사일 갑자기 사라져버린 하경자 씨. 그녀는 수개월간 가족들에게 폭행을 당한 피해자였는데요.
야,
그 집에는 그녀가 꼭 지켜야 할 몇 가지 규칙이 있었답니다.
다섯 시에 일어나서 청소랑 그런 거 하는 거, 설거지.
새벽 다섯 시요?
고양이랑 강아지랑 밥 주는 거.
근데 만약에 그 규칙을 안 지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효자손으로 멍들 때까지 때려.
아, 쥐가 뭔데 규칙을 정해?
참.
그럼 그 세기가 대략 어떻게 때려요?
이 정도.
아.
이 정도.
그때는 엄마 반응이 어땠어요?
울었어요. 그만하라고 하면서.
어머님이 이상한 행동을 할 때마다 몇 번 더 때렸습니다. 최근에는 때리는 대신 밥을 못 먹게 하거나 많이 먹이거나 화장실을 못 가게 했습니다.
아, 미친 거 아니에요?
경자 씨가 규칙을 어길 시 폭행 대신 다른 가혹행위들을 했었다는 사위와 자녀들.
큰 그릇에다가요, 네 공기 정도 가득 채워요. 다 먹어야 한다고.
그 밥 먹으려고 노력을 막 해야 되는 거예요?
먹다가 중간에 멈춰요. 먹고 안 하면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요.
그때도 효자손으로 맞아야 돼?
응.
아니, 아, 진짜.
너무나 충격적인 증언들을 제작진에게 쏟아내는 정호군. 정호군은 도대체 왜 엄마를 때렸던 걸까요?
는 그때 어, 엄마 왜 때렸어?
형이 때리라고 했어.
매형이 뭐라고 했어?
네가 때리든 뭐라든 해보라고.
매형 말을 꼭 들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응. 무서웠어.
무서웠대요.
아, 무서워서.
내가 근데 너만 너 때리기만 했어? 너 안 챙겨줬어? 솔직히 참 무서웠다고요. 솔직히 아팠다고요. 그래서 그래서 형이 싫어? 싫어요. 그래서 전 형이 싫어요.
지난해 팔월 경자 씨의 딸 이상희 씨와 혼인신고 후 함께 살기 시작했다는 사위 추태성 씨. 경자 씨가 사라진 지 두 달이 지난 지금 여전히 그 집에서 거주 중이라는데요. 은정 씨는 이 모든 상황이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답니다. 직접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 은정 씨와 함께 그 집을 찾았는데요. 도대체 그동안 그 집안에서는 무슨 일들이 벌어졌던 걸까요?
정말 이 모든 게 사실일지 너무 궁금해요.
궁금합니다, 진짜로.
정말.
이게 왜 니네는 니네 엄마에 대해서 한 번, 하나도 안 물어보냐? 안 궁금하냐?
면목이 없어요.
면목이, 없어서?
면목이 없어서?
나는 이해를 못 하겠는 게 뭐냐면 누구 엄마를 왜 때렸냐 처음에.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한 거기 때문에 드릴 말씀이 없어서.
야, 우리 언니 때렸던 효자손 어딨냐?
없습니다. 부셔졌습니다.
일부러 버렸냐?
기억이 안 납니다. 어디에 부셔졌는지.
아휴.
두 사람이 집에 있는 것을 확인한 제작진은 직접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나는 이미 결정을 내렸어.
근데 저희는 안 하겠습니다. 인터뷰 안 하겠습니다.
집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그냥 듣고 싶은 거예요.
말 안 하고 싶고 안 찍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어머님이, 장모님이 지금 실종 상태시잖아요.
그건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네, 뉴스에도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나가면 벌 받고 나와서도 인생 못 살잖아요.
걱정은 되나 보네요.
너 걱정하고 있냐?
걱정은 돼요.
끝까지?
걱정 아닙니다. 가자, 우리 거부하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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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어머니잖아요.
일어나.
진정하시고요.
아닙니다. 거부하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입을 다문다고 지금 해결될 일이 아니잖아요.
거부해.
아니, 얘기 잠깐 해요. 아니, 정, 아니, 잠, 잠깐만요. 아니, 진짜, 잠, 잠시만요. 실종 상태로 지금 있잖아요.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 이게 지금.
아니, 저거 뭐예요, 지금?
뭐, 뭐 하는 거예요?
씨! 아니, 진정하시고 제 말씀 좀 들어주세요. 아니, 잠깐만요. 놀이터에서 얘기해요. 놀이터에서. 아니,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머님 이제 찾아야 되잖아요.
야.
이대로 아무런 이야기도 들을 수 없는 걸까요?
긴 설득 끝에 잠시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정말.
장모님 폭행하신 건 진짜 맞아요?
네.
씨 말로는 거의 날마다 때렸대요. 그거 맞아요?
저희들이 그랬습니다.
폭행에 대해서는 인정을 한 거네요.
다 인정하네요.
씨는 그 옆에 있었어요?
네, 있었어요.
이야.
어머니 맞고 있을 때?
네.
왜, 왜 안 말렸어요? 어머니 맞고 있을 때?
그랬었는 게 맞는데 저도 같이 해서 뭐라고 할 입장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왜, 왜 그랬을까요?
씨도 때렸어요?
네, 같이 했어요.
어머니 가출 이유가 그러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희가 때린 거예요.
서로 같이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못 지키시고 하다 보니까.
어떤 약속 하셨는데요?
술 안 드시고 그리고 전에 살던 집 모습이 보면 완전 더러웠어요. 근데 그렇게 안 하시기도 했고 청소 다 같이 하자.
아, 참.
하경자 씨가 당시 술을 마시지 않기로 했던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폭행을 했다는 추태성 씨. 태성 씨의 주장에 따르면 경자 씨가 평소에 술을 즐겨 마시면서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약주는 좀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승강기를 보면은 씨씨티비에 보이면 약주 취해가지고.
딸한테 술을 더 사달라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딸이 술을 안 사주고 막 나가니까 엄마가 맨발로 일 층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처음 보고 아, 엄마가 약간 좀 술을 좀 많이 드시는구나.
그 땡전 한 푼 없이 나와가지고 겨우 먹고 살, 살았으니까 부부가 의논해서 해야 될 문제를 혼자 가장이라는 짐을 짚고 살고 힘들으니까 술을 한 잔 두 잔 이제 먹다 보니까는 그렇게 알고 오전째까지 가지 않았나.
아니 아무리 술을 마셨다고 해도 폭행은 정말 다른 문제잖아요.
이혼 후 경자 씨는 혼자 자녀 둘을 키우면서 힘들었던 것을 술을 마시면서 달랬었다는데요. 그렇다면 술로 인해 자식들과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걸까?
어머니가 술에 취하면 손찌검을 하시거나 폭언을 하시거나 그래요?
음, 그런 건 아닌데.
아, 그럼 왜 때린 거예요, 정말?
왜 때렸어요? 네.
아...
이해가 안 되네.
어머니가 평소에 술을 많이 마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적어도 나는 그런 역할을 한다. 무의식적인 상황에서 지속적으로 세뇌를 시키고 조종을 하는 그 과정에서 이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이 가해 남성 쪽으로 빨려 들어왔기 때문에 정상적 행동을 할 수가 없었다라고 보는 거죠.
술 때문에 폭행을 했다는 이유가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 그런데 은정 씨는 폭행에 또 다른 이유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언니 행동이 평소와 많이 달랐죠. 이렇게 누구를 닥달하고 저한테 이렇게 막막, 막말하고 막 이런 성격의 소유자도 아니고 어느 날부터 갑자기 이렇게 하는 거죠. 돈이 필요하고 내가 대출을 받아야 되고.
은정 씨는 제작진에게 실제 경자 씨와 대화했던 통화 녹취를 들려줬는데요.
왜 대출이 필요하냐는 얘기야.
운전면허증 죽어도 안 된다 이거지?
죽어도라는 말은 하지 말아야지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아, 그러니까 신분증을 지금 빌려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운전 중이라고 내가 얘기했지.
운전 끝나고 보내 안 보내 그러니까.
위험한데 그거는.
그것만 빌려주면 되잖아.
사위인 태성 씨가 집에 들어온 이후 가족들의 통장 내역을 보면 경자 씨를 포함 아들과 딸의 이름으로 대출을 받은 금액이 약 삼천여만 원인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아.
이상한 건 세 사람이 소액의 금액들을 사위인 태성 씨의 통장으로 반복적으로 입금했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은정 씨는 경자 씨가 두고 간 핸드폰에서도 수상한 흔적들을 발견했다는데요.
제가 이거 보면서 정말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아니 내가 대출이면 그냥 대출, 대부업체면 대부업체만 이렇게 써있죠. 누가 막 이렇게 막 부탁드려요, 꼭 부탁드려요, 막 대출 받게 해주세요 많이 막 누가 이렇게 해주냐고요. 언니가 쓰는 멘트도 아니고요. 이렇게 막 돈이 필요한 사람이 아니에요.
아, 마음이 정말 아프네요.
제작진은 경자 씨의 집에서 직접 대출 상담을 했었다는 중개인에게 당시 상황에 대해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자기 집인데 좀 눈치를 많이 보는 그런 느낌이 받았었어요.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대답을 잘 못하시는 상황이었었고 본인이 막 이렇게 악착같이 뭐 이렇게 돈이 필요한 사람 같지는 않았고요. 누군가에 의해서 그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었어요.
당시 대출 상담을 당사자인 경자 씨가 아닌 사위인 태성 씨가 주도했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큰 돈이 필요할 것 같은 집은 아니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근데 필요한 금액은 저한테 계속 얘기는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을 계속 얘기를 했었고요. 알고 봤더니 저한테 처음 전화를 하게 시킨 것도 그 남자애가 이쪽으로 전화를 해봐라 해서 전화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그 돈은 다 뭐 했대?
그거는 그냥 티비나 침대 사는데도 쓰기도 했고 응. 또 저희 놀러 가는데 쓰기도 했고 그랬죠.
아, 뭐라고요?
아.
그 돈을 놀러 가는데 다 썼다고요?
게다가 태성 씨는 하경자 씨에게 직접 돈을 구해오라고 요구도 했었다는데요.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정말?
형이 엄마한테요. 돈을 구하라고 했거든요. 돈을 만 원밖에 못 구했어요. 근데 더 구해오라고 했어요.
이렇게 돈을 만약에 못 구해오면 어떻게 돼?
맞아요.
아,
맞아요? 아유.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다른 가족들은 사위인 태성 씨를 포함 딸과 아들 모두 폭행 및 감금, 갈취 등으로 고발한 상황인데요. 현재 수사는 어떻게 되고 있을까?
신분은 피의자 신분이고요. 고발이 돼 있기 때문에 창원.
자녀들은 조사는 진행을 했어요. 자기 생업 때문에 금요일 날로 일정을 조정을 해가지고 금요일 날은 꼭 출석하라고 저희가 전화상으로 얘기를 해요.
지난 일월 이십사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경 집을 나와 만경강 근처에서 사라져버린 하경자 씨. 그녀가 사라진 지 어느덧 두 달이 되었는데요. 수개월간 자식들에게 폭행을 당하고 집을 나서야 했던 그녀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이걸 보고 있다고 하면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언니만 오면 되니까 나 언니만 왔으면 좋겠다고 꼭 얘기하고 싶어요.
꼭 연락 좀 주려. 어, 이 방송 꼭 보시는 분들 제발 연락 좀 주세요. 우리 동생 봤으면 부탁드립니다.
마음에 큰 상처를 입은 채 사라져버린 그녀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요?
집을 나가기까지 얼마나 많은 생각과 고민을 했겠어요. 아. 그리고 우리가 자식한테 좀 한번 굉장히 크게 서운함을 느끼더라도 그냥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을 텐데 그럼요.
네.
지속적으로 저렇게 폭행을 당해서 얼마나 괴로우셨을까요?
그리고 아무리 나쁜 자식이라도 내 자식이니까 그걸 품어야 된다는 마음도 가지셨을 거 아니에요.
네, 가족분들 말에 의하면요. 하경자 어머니께서는 이혼 후에 두 남매를 정말 금이야 옥이야 최선을 다해서 키우셨다고 해요. 그랬던 자녀분들에게 폭행을 당할 줄은 꿈에도 상상도 못하셨겠죠.
아, 아.
아, 참 가슴이 먹먹하네요.
아, 너무 아픕니다.
그런데 방송 이틀 전 제작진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작가님, 우리 언니 찾았대요. 진짜요? 네, 정읍에 있대요. 저 상황 잘 못, 못 물어봐. 그냥 저 지금 막 정가고 떨려 죽겠어요.
실종됐던 하경자 씨를 찾았다는 겁니다. 발견 당시 정읍의 한 아파트 정자에 앉아 있었다는 경자 씨.
주민 한 분하고 같이 며칠간 생활했다고 하더라고요. 여자 한 분이 와가지고 같이 지내, 며칠 지냈는데 나갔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데 여자분이 안 나간다는 거예요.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그동안 어떻게 지냈던 건지 묻고 싶고 또 듣고 싶은 것들이 많은데요. 제작진은 조심스럽게 경자 씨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얘기해도 되지?
선생님 저 선생님 진짜 뵙고 싶었어요.
네, 아니.
제가 찾으려고 삼 주간 돌아다녔어요.
네. 네. 네.
선생님 어디에 계셨었어요?
아, 정부 있었어요.
식사나 이런 거는 잘 챙겨 드셨었어요?
예, 예. 아, 같이 계신 분이 잘 챙겨주시더라고요.
어떻게 정읍까지 또 가셨어요?
아, 그런 좀 사연이 있었고요. 네.
자제분들이랑은 아직 연락 안 하셨고요.
네, 아직 안 했어요. 저는 여기 안 했을 거예요. 있고 싶은 대로 있어야죠.
실종된 지 육십 일 만에 가족의 품으로 돌아온 하경자 씨. 하지만 이곳에 머물고 싶지는 않다는데요. 그녀에겐 아직 이 모든 상황을 받아들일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네, 살아있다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 그것처럼 다행인 건 없죠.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감사하고 그냥 아무 걱정 없이 그냥 편안하게 맘 먹고 있었으면 좋겠어요.